안녕하세요. 행복이민 에이스엔터입니다. 오늘은 말레이시아 최고의 명문 국제학교 중 한 곳인 조호바루에 개교한 미국 명문 셔턱 세인트메리 국제학교와 골프의 전설 잭니클라우스가 설계한 최고의 명품 골프장 포레스트시티 골프리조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많은 학부모님들이 자녀들의 교육과 장래에 걱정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자녀에게 골프 교육을 시키려면 허리가 휘고 기둥뿌리가 뽑힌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됩니다. 골프레슨 비용과 장비 구입, 정기적인 필드 비용, 전지훈련 비용, 그 외에도 국제화를 위한 영어 교육 및 기타 교육 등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때문에 명문 국제학교 조호바루 셔턱 세인트메리스의 골프 심화 과정이 최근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셔턱 세인트메리스 미국 본교는 1858년 최초로 개교하여 160년 전통을 자랑하는 미국 명문 보딩 스쿨로 미국에서도 8위의 랭킹을 차지할 정도로 매우 수준이 높은 학교입니다. 셔턱 세인트메리는 전 세계적인 우수 인재를 배출하였고 졸업생은 주로 펜실베이니아 주 보스턴 대학교, 워싱턴 대학교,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교, 아이비리그 등 세계 최상위권 대학에 입학합니다. 이런 셔턱 세인트메리는 아시아 최초로 국제 캠퍼스를 말레이시아 조호바루 지역 포레스트시티에 개교하여 커다란 화제가 되었습니다. 셔턱은 싱가포르와 세컨링크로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쉽게 왕래가 가능하며 통학과 기숙이 모두 가능합니다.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셔턱의 학비는 유치부 약 1,870만원, 초등부 약 2,080만원, 중등부 약 2,597만원, 고등부가 약 2,788만원 정도이며 셔턱의 말레이시아 골프 심화 프로그램 비용 가격은 엘리트 코스 프로골프 선수 목표 과정이 연간 약 840만원, 일반 코스 골프 과정이 연간 약 568만원입니다. 셔턱 세인트메리의 골프 과정은 PGA 프로 프레드 플루이센이 헤드코치를 맡고 있으며 정기적으로 세계적인 명문 포레스트시티 골프리조트에서 학생들과 토너먼트 시합 및 레슨 수업을 진행하여 필드 적응력과 대응력 그리고 국제적인 감각을 키워오며 훈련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셔턱 세인트메리 국제학교 내에서 연습을 할 수 있는 실내 시설과 트레이닝 센터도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셔턱은 일반 과정도 명문답게 90% 비율의 외국인 교사진을 자랑하며 한 명의 교사당 7명의 학생 비율, 한 반에 약 12명 정원으로 심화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셔턱 미국 본교 교환학생 프로그램 SSMFC도 상당히 커다란 장점입니다. 셔턱 세인트메리는 2월 10부터 대학 진학 AP 과정을 정규 수업으로 인정하여 대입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셔턱의 장점은 기본 교육뿐 아니라 스포츠와 음악, 예술 분야에 크게 특화되어 있는 명문 보딩 스쿨로 미국 본교와 SSMFC 교환학생 프로그램과 다양한 공연 기회 등의 경험을 학생들에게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골프의 관심과 인기가 더욱 높아진 요즘 골프 비용이 상당히 저렴한 말레이시아가 세계적인 수준의 국제학교와 골프 유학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국제학교는 아이들이 국제적인 감각과 능력, 교우관계를 키우는데 상당히 좋은 이점이 있으며 특히 영어와 중국어를 습득할 수 있고 최근 국제기업의 허브가 되고 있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언어, 말레이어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말레이시아국제학교 명문 조호바루 셔턱 세인트 메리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에이스엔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